오, 뭐야 이거. 오! 와, 이제 뒤돌면 있다. 오! <laughs> 다시. 봐봐라. 여기서 꺾, 왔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내렸다가? 근데 저번 맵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걸 갖고 왔어요. 뒤에 있겠지? 그치? 씨, 뻔하다 뻔해. <laughs> 뻔하면 뭐해. 뭐 아무것도 없네. 봐봐, 여기서 이런 데가 있구나. 나 이거 두 개 입고, 뭐 두 개나 입을 수 있네? 두 겹으로 입어. 덜 아프게. 여기 좀 안전하겠다. 와, 이런 데가 있구나. 와, 왔다, 저 형님. 근데 못 들어오잖아요, 형님. 형님. 오! 아, 빙빙 돌아. 빙빙 돌아. 빙빙. 오! 이 새끼, 뭐야, 지능 있어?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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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빙빙 도니까 이렇게. 이렇게. 어때? 좀 똑똑했다. 어? 자, 이제 저 장난 안 칩니다. 저 이제 안 죽어요. 장난 안 쳐요, 이제 저. 쫄지 않아. 아! 아, 형님. 형님. 좀 봐주세요, 형님. 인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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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코스. 절대 안 잡혀, 절대 안 잡혀. 인코스, 인코스. 절대 안 잡혀, 인코스. 오! 와, 왔다, 형님. 도망치겠습니다. 닫아. 좋아. 이런, 이런, 오. 오! <laughs> 너무 무서워, 나 진짜로. 좋아. 좁아서 오지 못할 것 같아. 나쁘지 않구만. 아, 좋아. 오! 형 방금 봤어요? 우와. 우와. 야, 너 뭘 봐, 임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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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왔다. 야! 오, 야! 오! 오! 물속에, 오! 오지 마세요. 아, 못 오지? 못 오지, 못 오지? 약점이네, 여기가. 오지를 못하네. 오! 예. 와, 방금 본 것 같은데? 와. 도망쳐. 아, 무서워서 가지를 못하겠어. 와, 아, 근데 진짜. 그렇지. 왜 이렇게 어두워? 뭔 소리야, 이거? 우와. 너 못 오잖아, 씨. 좁아서 못 들어오지. 우와. 어. 어. 형님. 와. 어. 오.
오! 와, 진짜 깜짝 놀랐어. 오, 왔다. 오, 오, 오. 그렇지. 지가 맞고 지가 못 오죠? 오, 와. 갔나? 오! 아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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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, 이제 신기한 게 뭔지 알아? 지금 여름이잖아요. 더운데 에어컨 안 틀고 선풍기 하나 틀었거든. 와, 와. 근데 얘 때문에 추워. 어, 새로운 데다. 어!